30년을 함께한 부부. 평생 성실하다고 믿었던 남편이 은퇴를 앞둔 어느 날 꺼낸 충격적인 고백. 그 결말은? 결혼 30년, 그 시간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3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부부는 함께 늙어가고 함께 성장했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의 설레는 마음은 세월 속에서 조금씩 무뎌졌지만 대신 그 자리를 신뢰와 의지가 채웠습니다. 그 신뢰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인생의 무게를 견디게 해주는 버팀목이었습니다. 세월이 흐르며 두 사람은 수많은 순간을 마주했습니다. 결혼 초기에는 작은 것 하나에도 다투었고 화해하며 서로를 더 깊이 이해했습니다. 아이들이 태어나면서 기쁨과 동시에 커다란 책임이 뒤따랐습니다. 밤마다 아이의 울음소리에 함께 일어나고 미래를 위해 돈을 아꼈으며 함께 눈물을 삼키던 순간도 있었습니다. 그 모든 과정이 쌓여 지금의 30년이라는 시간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남편은 언제나 성실했습니다. 새벽이 되면 누구보다 먼저 일어나 출근 준비를 했습니다. 길거리는 아직 어둑했지만 그는 꾸준히 같은 길을 걸어 직장으로 향했습니다. 한 번도 지각한 적이 없었고 맡은 일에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동료들에게는 신뢰할 수 있는 사람으로 기억되었고 가족에게는 가장 든든한 존재로 남았습니다. 아내는 그런 남편을 존경했습니다. 그는 말이 많지 않았지만 행동으로 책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는 가장으로서 그는 늘 한결같았고 아내는 그런 모습을 보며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때로는 그의 무뚝뚝함이 서운했지만 그것조차도 사랑의 다른 표현이라고 스스로를 위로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고 아이들이 자라 집을 떠나자 두 사람은 다시 둘만의 시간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기에 은퇴가 다가왔습니다. 남편의 표정은 예전과 달리 무겁고 한숨이 늘었습니다. 아내는 처음에는 단순히 은퇴를 앞두고 걱정이 많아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남편의 침묵은 더 깊어졌고 그 안에서 알 수 없는 불안이 커져갔습니다. 아내는 마음속으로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우리는 30년을 함께 했는데 왜 여전히 그 사람의 속마음을 다 알 수 없을까? 왜 그는 여전히 혼자만의 세상에 갇혀 있는 걸까? 그녀는 여러 번 물었습니다. 당신 무슨 일 있어요? 왜 그렇게 말이 없어요? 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언제나 같았습니다. 아니야, 별일 없어. 그냥 생각이 많아서. 짧은 대답은 오히려 아내의 마음을 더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무엇을 그토록 혼자 끌어안고 있는 것인지, 왜 자신과 나누지 못하는지 아내는 점점 답답해졌습니다. 30년을 함께한 부부라 해도 여전히 서로에게 말하지 못하는 진실이 존재한다는 사실이 그녀의 가슴을 서서히 조여왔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알 수 있었습니다.
머지않아 그가 무언가를 고백할 순간이 찾아올 것이라는 것을. 남편은 은퇴를 몇 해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성실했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출근했고 맡은 일을 끝까지 해내려는 태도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집에서의 모습은 조금씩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예전에 남편은 퇴근 후 집에 돌아오면 아이들의 이야기를 듣고 아내와 함께 하루를 나누었습니다. 가끔은 직장 이야기도 꺼내며 사소한 불평을 늘어놓기도 했습니다. 아내는 그런 대화를 통해 남편의 하루를 알 수 있었고 그 속에서 서로의 마음이 연결되어 있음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남편은 퇴근 후에도 말이 없었습니다. 식탁에 앉아도 대화는 길지 않았고 눈빛은 멀리 흩어져 있었습니다. 때때로 숟가락을 들고 있다가 멍하니 생각에 잠기기도 했습니다. 아내가 묻지 않으면 그는 거의 말을 꺼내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불안했습니다. 은퇴를 앞두고 경제적인 문제가 있는 건지, 건강에 이상이 생긴 건지, 아니면 자신이 알지 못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 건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여러 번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당신 요즘 왜 그렇게 말이 없어요? 내가 뭔가 잘못했나요? 아니면 회사에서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러나 남편은 늘 짧게 대답했습니다. 아니야. 아무 일 없어. 그냥 생각 좀 하느라 그래. 아내는 답답했습니다. 30년을 함께 살았는데 여전히 벽이 있다는 사실이 속을 태웠습니다. 그녀는 속으로 수없이 되뇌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생각을 그렇게 혼자 하는 걸까? 왜 나와 나누지 않는 걸까? 나는 그의 아내인데, 그의 삶을 함께 짊어져온 동반자인데 왜 나에게 말하지 못하는 걸까? 날이 갈수록 남편의 침묵은 무겁게 다가왔습니다. 아내는 작은 변화에도 민감해졌습니다. 남편이 한숨을 내쉴 때, 밤에 뒤척이며 잠을 이루지 못할 때, 신문을 보다가 깊은 생각에 잠길 때마다 그녀는 마음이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어느 날은 이런 생각까지 했습니다. 혹시 다른 비밀이 있는 건 아닐까? 혹시 내가 모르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 아닐까? 혹시 그는 지금 나와는 다른 세계에 발을 들여놓고 있는 건 아닐까? 불안은 상상을 낳았고 상상은 두려움으로 바뀌었습니다. 아내는 스스로를 다독였지만 마음 한켠은 이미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남편의 얼굴을 바라보면 거기에 분명 어떤 진실이 숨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과거와 달랐습니다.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감춰진 무언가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아내는 그 눈빛을 마주할 때마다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결국 아내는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고. 30년 동안 함께한 부부라면 어떤 일이든 함께 나눠야 한다고. 그녀는 남편의 마음속 깊이 숨겨진 비밀을 마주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시간은 흐르고 부부의 집 안에는 점점 더 무거운 공기가 가득했습니다. 아내는 남편의 침묵 속에서 점점 불안을 키워갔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고 느꼈습니다. 은퇴가 얼마 남지 않은 지금 모든 것이 명확해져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평소와 다름없이 식탁에 마주 앉았을 때였습니다. 아내는 다시 한번 남편을 바라보며 조용히 물었습니다. 당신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은퇴가 걱정된다면 함께 얘기해요. 우리가 30년을 같이 살았는데 아직도 당신 혼자 짊어져야 할 이유가 있나요? 남편은 그 말을 듣고 잠시 숟가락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의 어깨가 무겁게 떨어졌고 표정에는 결심이 스쳤습니다. 드디어 그는 입을 열었습니다. 사실 당신에게 말하지 못한 게 있어. 나는 젊었을 때 큰 빚을 안고 있었어. 부모님이 남기고 간 빚이었고 나는 그것을 혼자 짊어져야 했지. 그걸 당신에게 차마 말하지 못했어. 너무 무겁고 너무 두려웠기 때문이야. 아내의 심장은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30년을 함께한 남편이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말하지 않았던 사실. 그 순간 그녀는 배신감에 휩싸였습니다. 이제 와서야 말하다니 나는 지금까지 뭘 믿고 살아온 걸까? 남편은 계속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 빚을 갚기 위해서 나는 당신 몰래 통장을 만들었어. 낮에는 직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막노동을 하면서 돈을 모았지. 손에 굳은 살이 배고 몸이 망가졌지만 당신과 아이들 앞에서는 아무렇지 않은 척했어. 왜냐하면 당신들이 불안해하지 않기를 바랐거든. 아내는 숨이 막혔습니다. 분노, 슬픔, 혼란이 한꺼번에 몰려왔습니다. 그럼 내가 지금까지 본 당신의 미소는 뭐였나요? 그 웃음 뒤에 이런 고통이 숨어 있었다니. 하지만 왜 나는 모르게 했나요? 나는 당신의 아내인데 왜 함께하지 않았나요? 그녀는 눈물을 삼키며 속으로 외쳤습니다. 남편의 성실함이 자랑스러웠던 순간들이 이제는 모두 다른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그것은 사랑의 표현이었을까 아니면 믿지 못한 증거였을까? 남편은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미안하다. 일부러 속이려던 건 아니야. 나는 단지 너와 아이들을 지켜주고 싶었어. 내가 다 짊어지면 괜찮을 거라 생각했지. 그런데 시간이 흐를수록 마음이 무거워졌어. 이제 은퇴를 앞두고 나니까 더는 숨길 수가 없더라. 아내의 가슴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30년 동안 단 한 번도 상상하지 못했던 진실. 그녀는 분노와 슬픔 속에서 남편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 속에는 원망과 안쓰러움이 동시에 담겨 있었습니다. 아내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했고 심장은 빠르게 뛰었습니다. 분노와 배신감이 뒤섞여 눈물이 차올랐지만 동시에 남편의 고단한 세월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남편의 손에는 늘 굳은 살이 박혀 있었습니다. 그는 회사 일만으로도 충분히 힘들었을 텐데 왜 늘 그렇게 피곤한 얼굴을 하고 돌아왔는지, 왜 가끔 손목과 어깨를 주물거리며 잠들었는지 이제야 모든 것이 이해되었습니다. 아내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때 나는 왜 몰랐을까? 당신이 그렇게 힘든 줄 알았더라면 내가 함께 짐을 나눠들었을 텐데. 나는 늘 당신을 믿는다고 말했지만 정작 당신은 나를 믿지 못했던 걸까? 남편은 고개를 떨군 채 말을 이어갔습니다. 당신이 알게 되면 힘들어할까봐 두려웠어. 매일 잠 못 이루고 불안에 시달리며 살아갈까봐. 그게 싫었어. 차라리 내가 다 짊어지는 게 낫다고 생각했지. 나는 그게 사랑이라고 믿었어. 하지만 이제 와보니 그건 오히려 당신을 외롭게 만든 것 같아. 아내의 눈에서는 다시 눈물이 흘렀습니다. 처음에는 배신이라 느꼈지만 이제는 그 속에서 또 다른 진심을 보았습니다. 그의 침묵은 무책임이 아니라 사랑의 또 다른 표현이었음을 서서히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눈을 감고 지난 30년을 떠올렸습니다. 아이들을 키우던 날들, 남편이 늦게 들어와도 늘 웃으려 했던 모습, 힘든 상황 속에서도 절대 포기하지 않았던 그의 어깨. 그 모든 것이 결국 가족을 향한 헌신이었다는 사실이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아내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는 처음엔 당신을 원망했어. 왜 나에게 말하지 않았냐고, 왜 나를 믿지 않았냐고. 하지만 이제 알 것 같아. 당신은 우리를 지키려고 했던 거지. 당신이 선택한 방식이었을 뿐이야. 남편은 조용히 아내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 손은 거칠었지만 따뜻했습니다. 30년 동안 수많은 고생을 함께 견뎌낸 손. 아내는 그 손을 바라보며 다시 눈물을 흘렸습니다. 남편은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나는 앞으로 숨김없이 살고 싶어. 이제 은퇴하면 당신과 함께 모든 걸 나누고 싶어. 우리 남은 인생은 진실하게, 가볍게 서로를 믿으며 살고 싶어. 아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복잡했지만 남편의 진심이 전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30년간의 침묵은 그녀를 아프게 했지만 그 안에 담긴 사랑을 이제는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고백 이후 두 사람의 삶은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처음 며칠 동안 아내는 여전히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배신감과 안도감, 원망과 감사가 교차하며 눈물이 쉽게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그녀는 남편의 고백이 단순한 비밀이 아니라 깊은 사랑의 다른 모습이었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부부는 다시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일부러 작은 이야기라도 꺼내며 남편과 나누려고 했습니다. 남편 또한 예전보다 조금 더 솔직해지려 애썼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감춰왔던 마음을 풀어내듯 하루하루 사소한 감정까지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그 변화가 낯설었지만 동시에 따뜻했습니다. 이제는 나 혼자 짊어지지 않을 거야. 남편이 어느 날 그렇게 말했을 때 아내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말 속에는 지난 30년의 무게가 담겨 있었고 앞으로 함께할 새로운 시간이 담겨 있었습니다. 아내는 스스로에게도 다짐했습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침묵 속에서 불안에 떨지 않으리라. 그가 힘들면 내가 듣고 내가 힘들면 그가 들어주리라. 그것이 진정한 부부의 모습일 것이다. 그날 이후로 부부는 조금 더 자주 웃었습니다. 식탁에서의 대화가 길어졌고 함께 산책을 나서는 시간이 늘었습니다. 과거에는 당연하게 여겼던 일상들이 새삼스럽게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30년의 세월 끝에 그들은 비로소 진실한 동반자로 거듭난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묻습니다. 부부 사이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어떤 이는 신뢰라 하고 어떤 이는 사랑이라 말합니다. 하지만 이 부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또 다른 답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바로 용기입니다. 비밀을 고백할 용기, 그리고 그 고백을 받아들일 용기. 그 용기가 있었기에 두 사람은 다시 서로의 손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아내는 말했습니다. 나는 아직도 당신이 왜 그렇게 오랫동안 침묵했는지 다 이해할 순 없어요. 하지만 이제는 알 것 같아요. 당신은 당신의 방식으로 우리를 지키려 했던 거죠. 나는 그것을 늦게나마 받아들일 수 있게 되었어요. 남편은 그 말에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지난 세월의 고단함 대신 새로운 평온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미소는 아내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떠셨을까요? 30년간 숨겨온 배우자의 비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습니까? 배신으로 느끼셨을까요? 아니면 또 다른 사랑의 표현으로 보셨을까요? 이야기의 결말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고백을 결코 용서할 수 없을 것이라 말할 수도 있습니다. 다른 누군가는 오히려 그 용기의 감동에 더 깊은 사랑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사랑은 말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침묵 속에서도 고백 속에서도 책임 속에서도 존재합니다. 결혼 30년차 남편의 고백은 배신이자 사랑이었습니다. 그 모순된 진실 속에서 부부는 다시 손을 잡았고 새로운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세월은 과거보다 짧을지라도 그 시간은 누구보다 진실하고 깊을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곁에 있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혹시 아직 말하지 못한 비밀이 있습니까? 그리고 그 비밀을 고백할 용기는 있으십니까? 또 누군가의 고백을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는 되어 있으십니까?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단지 한 부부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언젠가는 마주할 수 있는 인생의 한 단면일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스며들었다면 다음 이야기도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